오늘은 9월 4일 연중 22주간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루카복음을 봉독합니다. 루카복음 6장 1절에서 5절인데 오늘은 이 짧으니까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가로질러 가시게 되었다. 그런데 그분의 제자들이 밀 이삭을 뜯어 손으로 비벼 먹었다. 바리사이 몇 사람이 말하였다. 당신들은 어째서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배가 고팠을 때 다윗이 한 일을 읽어본 적이 없느냐? 그가 하느님의 집에 들어가 사제가 아니면 아무도 먹어서는 안 되는 제사빵을 집어서 먹고 자기 일행에도 주지 않았느냐? 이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의 아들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네. 안식일에 대한 것은 물론 오늘 루카복음만이 아니라 모든 복음에 다 나왔죠. 근데 대표적으로 예수님의 여러 가지 가르침 중에서 확실하게 구별되는 것이 이 전례법, 그러니까 의례법인 전례예법과 또 이 율법에서 극명한 그런 그 차이가 아마 있으니까 아주 극단적으로 예수님의 가르침에서 완전 극단적인 것이 전례법, 그러니까 전례법과 그 다음에 율법인데, 이 전례법 중에서도 안식일법에 대해서 그렇게 어떻게 보면 바로 잡아야 된다는 생각으로 가득 차 계시죠. 그러니까 안식일법에 대해서 한 번도 좋게 말한 적이 없어요. 오늘도 바로 안식일에 대한 거잖아요. 안식일에 밀밭사이에 가다가 제자들이 밀이삭을 뜯어서 손으로 좀 비벼 먹었어요. 뭐 배가 고팠던 모양이죠. 그랬더니 그 바리사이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오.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면은요, 그들의 안식 토요일이니까 토요일 날 손 하나 까딱 안 합니다. 그래서 순례를 가보면은 상당히 그 순례객들은 불친절하다가 토요일만 되면, 안식일만 되면 순례객들한테 그렇게 이제 친절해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갈 때도 자기들이 못 누르니까 순례객들한테 눌러달라고 부탁을 하고 자기들은 안 눌러요. 그리고 오히려 전기가 더 써. 안식일에는. 평일에는 자기들이 누르니까 올라가지만 안식일 때 토요일 날에는요, 모든 아파트라든가 이런 데에, 호텔에 이런 데에 이 층층마다 다 쓰게 만들었거든. 층층마다 자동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물론 어떻게 보면 그렇게 지독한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그래서 하느님께서 그 말씀을 맡긴 건가 하는 그런 생각도 좀 해보는데, 근데 어쨌거나 우리는 예수님의 이런 가치에서 예수님은 정말 안식일은 철저하게 반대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철저하게 반대한 핵심 가치가 뭐냐면 오늘 마지막 말에 나오는 6장 5절에 나오는 사람의 아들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 말은 뭘 얘기하냐면 바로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어야 된다는 예수님의 생각과 똑같다는 거죠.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서 있어야 된다는 거다. 사람 중심주의가 바로 예수님의 가치예요. 그러나 사람이 중심이 되는 것이지 이기주의는 아니에요. 모든 것이 인간의 중심이 돼서 막 지시하는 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사람 중심과 이기주의는 구분해야 됩니다. 이 세상도 마찬가지죠. 돌아가는 여러 가지가 자연과 함께 돌아가야 되고 하는 것이니까 그런 점에서도, 그러나 또 하나 극단적으로 예수님께서 반대하는 안식일에 비해서 전례법에 비해서 너무 철저하게, 너무 또 어떻게 보면은 철저하고 철저해. 뭐 손 씻으라, 밥 먹기 전에 손 씻으라고 하는 이런 정화 예식 같은 거는 손만이 아니라 마음도 씻으라고 하잖아요. 그죠? 손만이 아니라 마음까지 씻어라. 눈이 죄를 지으면 눈을 뽑으라고 하잖아요. 그죠? 마음으로 간음한다는 말도 하고요. 이 극명하게 구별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이 안식일법과 예수님의 이제 윤리법에, 그러니까 안식일법에서는 형식을 뛰어넘어서 사람 중심으로 안식일법이 있는 거고, 바로 사람의 아들이 안식일의 주인이다. 그것은 사람을 중심으로 안식일을 실행하라는 것이고, 윤리법은요, 모든 윤리법, 손을 씻는 문제, 또 사람에 대해서 이제 그 정화 예식이라든 모든 것들은 형식적인 것만이 아니라 그 형식을 뛰어넘어서 더 근본적인 마음까지도 여러분들이 정화해라. 그런 이런 관점. 근데 겉으로 보면 극단적인데 근본적으로 이 안식일법과 윤리법을 보게 되면 사람이 중심이고 사람의 그런 깊이 내면의 근본적인 마음을 건드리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런 내용들에 이제 계속 말씀을 좀 드립니다만 죄송합니다. 여기서 이제 보면 제가 계속 이런 식의 분석이 이 책을 통해서 한 거예요. 마르코 복음. 청년 마르코가 만난 예수. 이 질문도 질문도 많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질문에 대한 말씀 묵상에서는 어제도 말씀드린 바실리오 성인의 이런 생활 묵상, 삶의 묵상, 복음을 삶의 차원에서 묵상하게 하는, 복음을 삶에 적용해 묵상하는 방법, 이것이 Lectio Morale라고 하는데, 그 종교개혁 이후로 예수회를 중심하는 것은 이냐시오 성인의 영신수련, 중세 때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가톨릭에서의 묵상법은 Lectio Divina입니다. 그러나 초기 교회 때는 바실리오 성인을 중심으로 했던 Lectio Morale, 이게 다시 말하면 교부들의 그러한 성경 주석, 영적 주석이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이 시기에 이 책을 좀 적용해서 여러분들 많은 예수님의 영적 가치들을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여러분들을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